아파. 옳지, 옳지, 옳지.
예. 맛있어 아이스크림 배스킨라빈스? 서우야? 아이고 군침을 그냥 쭉쭉 흘리네. <laughs> 아, 나 이씨 얘는 왜 이렇게. <laughs> 아, 진짜 크네. 아, 얘가 뭘 왜? 내려와, 내려와.
서우.
내려와.
예.
이거 봐, 코 박고 먹었다니까 침 그럼 막 줄줄줄줄 흘리고.
<laughs> 줄줄.
<laughs> 에이, 살살해. 살살.
<laughs> 서우 뭐하고 있어요? 아침부터 일어나서 명화를 보고 있어요. 와, 악기와 놀이라는 명화집이네. 보고 나서 느낌이 어때? 응. 응. 우리 서우도 악기 연주 해볼까요? 옳지. <laughs> 옳지, 잘한다. 찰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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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랑. 흔들어 주세요. 다다다다. 서아. 옳지. 응. 응. <laughs> <laughs> 만세. 아이고, 잘한다. 음. 아이고, 잘한다. 비 오겠네, 오늘. 비 오겠네. 어이구. <laughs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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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좋아. 날아와라 뚝딱, 날아와라 뚝딱. 서우가 먹고 있는 책은 무슨 책? 헉, 누구야? 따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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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이에요. <laughs> 블럭. 엄마 블럭. <laughs> 오, 뻥! 귀여우세요. 옳지. <laughs>